라는 거예요. 타락이 뭘까요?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 잘못된 길로 빠지는 것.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창조하신 자리에다가 우리를 내려놓으셨는데 그 내려놓은 자리가 올바른 자리죠. 그 올바른 자리에서 벗어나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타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우리들은 언제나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가게끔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선악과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인간의 인간됨을 구별하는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게 절대적인 기준이었다고. 그런데 그것을 인간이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신 자리에 내가 인간이 들어가 앉으려고 했던 거예요. 이게 타락이라고. 그래서 어떻게 타락했느냐? 형용사 앞에 하나를 더 붙여서 전적 타락이라고 이야기해요. 한 부분만을 타락했다면 그 부분을 빼놓고 살아가든지 아니면 그 타락한 부분들을 조금 테크니션한테 이야기해서 고쳐가지고 좀 어떻게 만들어가서 좀 좋아질 수 있을려나? 아니요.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몇 가지 선한 행위를 할 수 있겠죠. 근데 타락한 인간 자체는 하나님을 향하여 반대 방향으로 지금 달려가기 있기 때문에 점점 점점 하나님과 멀어져 갈 수밖에는 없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없이, 십자가를 통해서 주시는 십자가 은혜의 깨달음 없이, 또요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왕으로 모셔놓고 내가 거기에 무릎 꿇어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라고 인정하는 삶 없이 인간이 몇 번 착한 일 했다, 좋은 일 했다, 누구 도와줬다라고 하는 행위를 가지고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믿으십니까? 인간의 본성으로 아무리 도를 닦고 새벽 4시에 목욕을 깨끗이 하고 정한수를 떠놓고 손이 지문이 다 없어지도록 빌고 또 빌어도 수행을 하기 위해서 수행하고 또 수행하고 또 수행해도 죄를 깨닫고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내 속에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 그래도 목사님 조금, 아니요, 아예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에 여러분 컨펌하셔야 합니다. 그래도 어떤 내 의가 있는 거 아닌가? 어떤 선한 것이 있는 것 아닌가? 아니요, 아예 없습니다. 아예 없습니다. 그저 단 하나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로 죽어 있는 나를 구원시켜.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 이렇게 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전적 타락을.